봄 229 두뇌개벽 인간개벽으로 조물주의 섭리를 완수하는 길은 종교가 아닌 형이상학을 통한 길입니다. 봄 229 두뇌개벽 인간개벽으로 조물주의 섭리를 완수하는 길은 종교가 아닌 형이상학을 통한 길입니다. 인간은 피조물이면서 동시에 조물주인 만물의 영장이니 물질개벽을 위한 선천이 다 되어가는 시점에 이르러 후천의 정신개벽을 기점으로 인간개벽 이룩하여 조물주의 원대한 포부를 실현시키는 인간개벽이라는 원대한 스케줄에 따라 조물주의 섭리를 완수하기 위하여 두뇌개벽 인간개벽에 박차를 가할 때입니다. 그 답은 종교가 아니라 형이상학인 것입니다. 봄 229 두뇌개벽 인간개벽으로 조물주의 섭리를 완수하는 길은 종교가 아닌 형이상학을 통한 길입니다. 봄 229 두뇌개벽 인간개벽으로 조물주의 섭리를 완수하는 길은 종교가 아닌 형이상학을 통한 길입니다. 인간은 피조물이면서 동시에 조물주인 만물의 영장이니 물질개벽을 위한 선천이 다 되어가는 시점에 이르러 후천의 정신개벽을 기점으로 인간개벽 이룩하여 조물주의 원대한 포부를 실현시키는 인간개벽이라는 원대한 스케줄에 따라 조물주의 섭리를 완수하기 위하여 두뇌개벽 인간개벽에 박차를 가할 때입니다. 그 답은 종교가 아니라 형이상학인 것입니다. 봄 229 두뇌개벽 인간개벽으로 조물주의 섭리를 완수하는 길은 종교가 아닌 형이상학을 통한 길입니다. 봄 229 두뇌개벽 인간개벽으로 조물주의 섭리를 완수하는 길은 종교가 아닌 형이상학을 통한 길입니다. 인간은 피조물이면서 동시에 조물주인 만물의 영장이니 물질개벽을 위한 선천이 다 되어가는 시점에 이르러 후천의 정신개벽을 기점으로 인간개벽 이룩하여 조물주의 원대한 포부를 실현시키는 인간개벽이라는 원대한 스케줄에 따라 조물주의 섭리를 완수하기 위하여 두뇌개벽 인간개벽에 박차를 가할 때입니다. 그 답은 종교가 아니라 형이상학인 것입니다.